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
제가 받을게요.
에코. 윈, 아 이거 레킹볼 있는데?
아, 윈스카미, 윈스카미, 윈스카미.
레킹 끊었어, 레킹 끊었어, 레킹 끊었어, 레킹, 레킹, 레킹.
아, 태압이야, 태압이야, 태압 핀인데?
필, 필. 아우, 아무도 안 쳐주네, 레전드.
어, 태압.
드릴게요.
주방 있어. 누구 줄까? 둠피 줄까?
둠피, 둠피, 둠피. 둠피, 둠피, 둠피.
아, 네, 라인 가지.
내 게이지가 일도 안 차.
뒤에 레킹, 뒤에 레킹.
주방 있으면 말해봐.
아, 뒤에 뒤에 뒤에.
밀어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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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놨어.
막았어.
아, 씨발.
위험, 위험, 위험. 야, 뒤에 에코 있는데, 뒤에 에코 뭐야?
오, 오른쪽 있지? 어, 얘들아, 왜, 왜 터져?
아니, 뒤에 에코 있어. 이거 언제 돌아왔대, 이거?
말했잖아 내가.
아, 나 레킹밖에 못 봤어, 나는.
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. 제가 봐드릴게요.
뭔 킬비도야.
어. 다리 앞에 뭐 디바 돼요? 디바?
에이스. 표정이 에이스.
아, 하강 또 이상하게 맞았어. 왼쪽에 레킹?
나 갔다고. 브리님, 브리님 픽 하나만 넣어주라.
줬어, 줬어, 줬어.
야, 브리, 브리, 브리 반면 없는 거.
야, 에코 채웠다, 에코 채웠다.
나 앞에 볼게, 나 앞에 볼게, 앞에 볼게. 레킹 끊었어, 레킹 끊었어.
막을게.
야, 레킹 내가
네? 얘들아? 아, 라인 필이야.
끊었어, 끊었어, 끊었어. 레킹 끊었어.
에코 필, 에코 필.
레킹 완피.
정면에 위도, 정면에 위도, 정면에 위도.
빨리 잡자, 빨리 잡자. 잡아야 돼, 이거. 라이, 라이, 라이. 뒤에 레킹 조심해봐, 레킹.
야, 아, 깼, 깼.
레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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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. 레킹 오직 때려봐, 레킹. 레킹 개피.
아, 이거
야, 레킹이 얼마나 계속 따라가네, 그냥.
아, 필인데?
피님 그만 죽어.
우와.
저 위도 핵임 저기. 야, 위도 오른쪽, 위도 오른쪽 아래, 위도 오른쪽 아래.
야, 니 뒤에, 니 뒤에 여기.
아.
피님 그만 죽어.
오른쪽에 위도. 오, 에, 왼쪽 에코, 왼쪽 에코.
진짜 저기.
왼쪽 에코 저, 좌우줄 사람 없나? 아, 저 낙사 안 돼? 와, 레전드네.
에바야.
와, 저기 낙사가 안 된다고? 박미라고 할걸.
오케이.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아, 근데 우리 둠피가 너무 죽는데?
송 하나 살릴 수 있나, 이거? 송 하나 살려야 되는데.
멀어, 멀어, 멀어. 안 돼.
음.
아, 있나 보다.
차단.
형들, 근데 이거 솜브라 선택지는 없는 거야, 이거?
나이스, 고고고고. 가자, 가자.
뒤에 레킹?
오케이.
레킹 내가 봐주지.
거점에 제 깃발이
거점만 한다, 이거 거점 밟을게.
괜찮아.
뭐야, 뻘공.
나이스. 아,
아, 나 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안 하면 수 있나? 아, 라인 라인
아, 프리필, 프리필, 프리필.
라인 때려봐, 라인, 라인, 라인.
어, 동률 다필.
거점 밟아볼래요, 그냥?
다필, 다필, 다필.
아, 레킹 필.
아나 필, 아나 왼쪽
그냥 거점 밟아볼래.
올라가는 겁니다.
간다, 왼쪽 간다.
라인필, 라인필.
아, 왜 깨워, 그거를, 씨발.
아나 있어, 아나 있어.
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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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.
어, 나.
앞에. 슬로임 좀 앞으로.
레킹볼, 레킹볼 레벨, 왼쪽에, 왼쪽에 레킹볼, 레킹볼 얘들아.
그 상처 제가 봐드릴게요.
아니, 힐, 아니.
지뢰 부숴봐, 지뢰, 지뢰, 지뢰.
뭐야, 얘. 아, 지뢰 맞아봐, 이거. 이쪽 와야 돼.
맞으라고?
제가 지켜드릴게요.
어, 어째 대충 맞춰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어우. 야, 맞, 야, 맞, 야, 좀 바꿀게.
막턴인데.
겐지 방어 주세요.
윈스, 윈스.
제가 보살펴드릴게요.
방어가 없음, 이제.
제가
오른쪽 에코, 오른쪽 에코.
적응성대로
밀었어, 밀었어, 밀었어.
아니, 야, 얘 있다.
야, 쌍턴, 야, 쌍턴.
이제 잡아, 잡아.
아, 이거 위도 보란다?
이건.
아, 이거 공 쓰지 말아봐, 공 쓰지 말아봐. 공 쓰지 말아봐, 공 쓰지 말아봐. 안 된다, 이거.
어떤 최대한 밀게, 그냥.
야, 에코 반피, 에코 반피.
윈스필, 윈스필, 윈스필.
맞춰, 맞춰, 맞춰.
까지 쏘겠다.
이걸로 맞춰.
여기다 빠져야 될 것 같아.
어, 둘 다 뺐어.
어, 빠져야 돼, 빠져.
빼자, 이거 빼자, 이거.
빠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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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자.
마, 막판에 윈스턴님
새로 태어난
이거, 이거 디바님 백킬 걸릴 것 같아.
깨지기 직전이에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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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갈게, 갈게.
아, 나뽕 준다. 기다려.
뽕 채워서 나누는 건 가능해,
빨리 시간 원생님 비벼줘요.
곧 나아질 거예요.
저희 힐 받아 힐 받아.
내가 맞아줄게, 기다려, 내가 맞아줄게.
아, 뽕 아직 안 준다.
이거 윈스턴 뒤에.
어, 이게 있어, 얘들아.
윈스턴 궁 없어? 이거 윈스턴 궁 없긴 해, 이거.
아, 뽕 탔다, 뽕 탔다.
아, 괜찮아?
가봐, 가봐, 가봐.
얘들아, 나, 나, 나,
윈스턴 궁
뛰었어, 뛰었어.
아나, 아나, 나, 나, 아나, 나, 아나, 나,
없긴 해, 이거. 님들. 윈스턴.
좀 빠져.
할만해, 할만해.
아, 뽕 아직 아직.
괜찮아, 괜찮아. 나이스, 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좀 안으로 와볼래? 좀 안으로 와야 돼.
야, 뒤에 제발 나 뒤에 한 번만 봐줘. 한 번만.
살렸어, 살렸어, 살렸어. 윈스턴 살렸어.
아, 알로.
야, 레킹볼, 레킹볼.
치료해드릴게요.
안으로 와야 돼.
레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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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.
아, 레킹, 레킹.
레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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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킹.
아,
아, 거점, 거점, 거점.
보자, 먹었어.
뛰었어, 뛰었어. 윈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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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스.
아,
레일 도왔다, 레일 도왔다, 레일 도왔다.
아,
깜짝.
아, 나 죽은 중, 죽은 중.
윈스 와볼래?
둔방밀, 둔방밀, 둔방밀.
아, 그만, 선생님.
이거 앞에 봐야 돼. 힐러 준대 봐봐, 힐러 준대.
나이스.
나이스.
와, 브리기테 개사기게.
아,
아, 나 뒤치게 보네, 진짜.
아, 얘 브리기테라서 못 썼다, 이거.
일 대 영.
브리기테 사기캐. 오, 잠만, 저분은 병장이요?
엠브리.
까비, 예측 까비. 돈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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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필. 힐 한번 가는, 힐 한번, 힐 한번, 힐 한번. 이거 윈턴 볼래, 윈턴?
에코 원, 에코 원, 에코 원, 에코, 에코 필, 에코.
윈턴 필, 윈턴 필, 윈턴 필, 윈턴 필, 윈턴 필. 윈턴 필이요, 님들.
어우, 씨발, 에코.
윈턴 개피, 윈턴 개피, 윈턴 개피.
올라갈게요.
어, 뭐고. 어, 우째 왔는데. 어, 우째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빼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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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좀 나아졌죠?
우리 좀 바, 오는 거 받아 먹어야 돼, 우리. 우리 조합 오는 거 받아 먹는 거야. 우리 뛰었다, 이거, 하나 쪽으로.
제가 가드릴게요.
야, 멘테너 없어, 저기.
오른쪽 둠피 봐줄게. 돈필, 돈필, 돈필. 나 비빌게. 내가 거점 볼게. 내가 거점 볼게. 정리해줘, 그냥. 지하필? 지하퍼? 안 잡을게, 이거. 안 잡을게.
상벽이 날아갑니다.
안 잡을게. 형, 진짜, 지... 형, 한국어 아니야?
멀쩡해지셨네요. 제가 지켜드릴게요.
윈서 만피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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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못 밀어, 이거. 이거 우리 탱커가 없어.
아, 씨발.
좀 나아질 거예요.
살려고 없다.
돈피 밀었어, 돈피 밀었어. 돈 빨고, 돈피 필요 없다. 윈터, 윈터, 윈터 궁 없다, 이거. 궁 없어. 아, 찼다. 윈터 때려봐. 앞에 봐줄게.
스타.
우리 라인 살려야 돼. 우리 라인 살려야 돼. 라인 살려야 돼. 홀리 쉣이네, 이거. 라인 필? 아, 에코 필, 에코 필.
멀쩡해지셨네요.
약간 나 피가 없는데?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
아, 약 빨고 와야겠다. 야, 이거, 이거. 저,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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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필, 돈필.
할만하지 않냐? 할만해, 할만해, 할만해.
야, 나 막혔어. 야, 씨. 윈터, 윈터 방면 막혔어. 아니, 이거 룰로 탱 둘 다 외국인이야?
이건 계획에 없었는데.
이야, 까비. 야, 잘했다, 근데.
아, 이거 탱 둘 다 외국인인가, 진짜? 소통이 안 되네.
치료해드릴게요.
잘하고 있어. 맞다, 한 판만 먹어보자.
야, 돈피 내가 다 커버 치고 있거든, 일단.
어, 어.
그 풀피인데 왜 힐을 달라 해, 저 형은. 아, 그럼 말을 하지, 그러면. 계속 힐 달라길래.
멀쩡해지셨네요.
뛰어, 여기 대차면 안 돼, 우리.
근데, 아, 애들 언제 뛸지 모르겠네. 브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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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리.
둠피 내가 볼게, 둠피 내가 볼게. 돈 밀었어, 형. 형 둠피 밀었어. 돈, 돈방밀, 돈 스킬 없어, 돈 스킬 없어. 때려봐, 때려봐, 그냥 때려봐. 지하필, 지하필, 지하퍼. 오, 홀리 쉣.
윈스턴으로 변했나?
일단 에코공 뺐고, 둠피공 뺐어. 뭐야, 브리공, 아, 에코공이구나.
아, 에코, 에코.
드릴게요.
에코 공 끝나면 가자, 사라지니까. 나 윈스턴으로 같이 뛰어줘.
이거 둠피공 없다. 다음에 조직, 조지면 돼, 이거. 윈선 때려볼래, 윈선 때려볼래, 일단. 둠피, 둠피, 둠피 필, 둠피 필. 형 밀어놨어, 윈선. 윈선 밀어놨어.
쳐드릴게요.
쿠키 좀 밀었다, 나 이거.
아, 잠깐만.
윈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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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선. 형들 윈선 공 없어, 이거. 윈선 공 없어. 윈선 공 없어, 윈선. 송하나, 송하나.
멀쩡해지셨네요. 나 불 붙었어.
앞에 정리해줘, 앞에 정리해줘. 못 나와, 못 나와. 얘네 못 나와, 얘네. 이거 잠깐만 정리하자. 우리 사, 우리 사 먼저, 우리 사 먼저, 우리 사 필. 둠 뒤에, 둠 뒤에. 야타필, 야타필. 왼쪽, 왼쪽 야타.
나아질 거예요.
나 heal pack 없다.
치료해드릴게요.
풀링 뺐어, 풀링 뺐어, 풀링 뺐어.
야, 오른쪽 둠피, 둠피, 뒤에 둠피, 뒤에 둠피.
어, 비벼줄래, 윈선? 윈선.
챙겨드리죠.
이거 왼쪽 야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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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타 봐봐, 야타 봐봐, 야타 봐봐. 왼쪽에 가, 같이 정리해줘, 이거. 오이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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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사. 오이사 필, 오이사 필, 오이사 필.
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은걸?
야, 둠피공을 두 번이나 쓰냐, 저 캐릭은 무슨.
멀쩡해지셨네요.
둠피 이상의 캐릭이다.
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. 제 뒤로 오세요.
나이스. 이거 둠피, 둠피 우클릭 없다.
곧 나아질 거예요.
오른쪽에 에코 있어, 오른쪽 에코. 에코 내려와봐, 에코 내려와봐. 아, 그걸 못 살리는데.
치료해드릴게요.
오이사 혼잔데? 오이사 때리자, 이거. 오이사 필, 오이사 필, 오이사 필.
우리 송하나 살릴 수 있나? 송하나, 송하나? 이거 왼쪽, 왼쪽 에코, 왼쪽 에코. 어, 까비. 에코 때릴걸, 그냥. 에코공, 둠피공. 아니, 에코, 에코공, 디바공, 에코공, 디바공. 막턴 디바가 비벼야 되는데. 막턴 디바가 비벼야겠는데. 뒤에, 뒤에 둠, 뒤둠 조심, 뒤둠.
제가 봐드릴게요.
윈턴, 윈턴, 윈턴 까비. 어, 나이스, 둠피 났어. 나이스. 야, 윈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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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턴. 윈턴 봐봐, 윈턴 필. 오른쪽 에코, 오른쪽 에코. 윈턴 오른쪽 에코 있어, 에코.
제가 봐드릴게요.
오른쪽 에코 확인. 디아 볼게, 디아 볼게. 나 디아 볼게. 디아 필, 디아 필. 디아 필. 송하나, 송하나, 송하나. 나이스. 이거 윈턴, 윈턴, 윈턴. 윈턴, 윈턴, 윈턴. 윈턴, 윈턴, 윈턴. 나이스. 아, 네, 병장님 나때 빡치시, 빡치셨어도 국룰인데.